한국인이 가장 가보고 싶은 여행지, 외국인에게 가장 보여주고 싶은 도시, 안동의 시간은 천천히 흐르지만 그 안의 매력은 어느 곳보다 진합니다. 안동 여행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될 베스트 나인, 지금 바로 떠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드릴 여행지는 예끼마을입니다. 이름부터 아주 재미있죠. 처음 들으면 농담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사실 이곳은 예술의 예와 끼가 많을 때의 끼를 합쳐서 만든 이름입니다. 마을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야외미술관이자 갤러리 같은 곳이죠. 전국의 예술가들이 이곳으로 모여 빈집과 담벼락, 창고와 골목을 하나의 작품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요란한 색감이나 과장된 조형물 대신 낡은 시골집의 질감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어디가 포토존이다라고 정해진 길보다 천천히 헤매듯 걷는 여행이 더 잘 어울립니다. 안동호의 푸른 물결을 마당처럼 품고 있고 좁은 골목마다 형형색색의 그림이 말을 거는 곳, 과거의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킨 진짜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칠십 년대 감성이 그대로 남아있는 안동 예끼마을에서 따뜻한 온기와 예술의 향기를 느껴보세요. 여기는 방금 소개드린 예끼마을과 같은 주차장을 사용하는 곳이니만큼 바로 옆에 이어진 선성수상길입니다. 예끼마을의 좁은 골목을 지나 안동호 쪽으로 내려가면 거짓말처럼 호수 위로 길게 뻗은 데크길이 나타납니다. 이곳이 바로 안동 선비 순례길의 하이라이트라고 불리는 선성수상길입니다. 길이는 약 일 킬로미터에 달하는데요. 사실 이곳은 천구백칠십 년대 안동댐이 건설되기 전 아이들이 뛰어놀던 학교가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수십 미터 물 아래 깊숙이 잠겨버렸지만 누군가에게는 잊을 수 없는 유년 시절의 운동장이었고 소중한 배움터였던 곳이죠. 육지가 아닌 호수 수면 위에 부교를 띄워 만들었기 때문에 걸음을 옮길 때마다 미세하게 전해지는 물의 움직임이 아주 이색적입니다. 바람이 잔잔한 날에는 내가 물 위를 걷는 것인지 하늘 위를 걷는 것인지 헷갈릴 정도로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에서 오 분 거리에는 현재 천원권 화폐 속 그곳, 한국 유교 문화의 정수를 만나는 안동 여행의 필수 코스인 도산서원도 있으니 함께 둘러보세요. 다음은 경상북도 산림과학박물관입니다. 이곳 또한 도산서원에서 승용차로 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남의 울창한 숲과 생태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자연의 신비와 산림 문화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배움터입니다. 전시물들은 우리가 미처 몰랐던 나무들의 치열한 생존 전략과 공존의 지혜를 가르쳐줍니다. 경상북도 산림과학박물관에서의 시간은 그 고마운 존재인 숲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곳은 한국문화테마파크입니다. 방금 소개드린 산림과학박물관에서 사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는 상상을 하곤 하죠. 십육 세기 조선시대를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거대한 성곽 마을 안에서 직접 먹고 자고 즐기며 그 시대의 주인공이 되어보는 특별한 체험 공간인데요. 이번 안동 여행에서는 과거를 통해 오늘을 배우는 이색적인 경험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번에는 야경명소로 이름난 월영교입니다. 이곳은 안동댐 수문 바로 아래 위치하고 있는데요. 안동의 수많은 명소 중에서도 가장 로맨틱하고 서정적인 풍경을 꼽으라면 단연 이곳 월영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강옆을 따라 수변 둘레길도 길게 조성되어 있어 산책을 즐기기 좋습니다. 안동호의 물길 위에 수놓아진 국내에서 가장 긴 나무다리, 바로 월영교입니다. 월영교는 낮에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어둠이 내리고 조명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할 때 비로소 진정한 진가를 드러냅니다. 형형색색의 빛이 다리 구조물을 따라 밝혀지고 그 빛이 안동호의 잔잔한 수면에 반사되는 모습은 황홀하기까지 합니다. 밤이면 달빛이 호수 위를 비추고 다리에 켜진 조명이 물결을 따라 일렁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한 폭의 수묵화 같은 장관을 연출하는데요. 호수 위로 부서지는 조명 빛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마음속 어지러운 생각들도 차분히 정리될 것입니다. 이곳은 안동민속촌입니다. 방금 소개드린 월영교만 건너면 바로 맞닿은 곳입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마을인 안동민속촌이 바로 옆에 있죠. 기와집부터 초가집, 그리고 안동 지방 특유의 가옥 구조인 까치구멍집까지 우리 선조들의 주거 문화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귀한 장소입니다. 화려한 궁궐과는 또 다른 민초들의 소박하면서도 단단한 삶의 양식이 고스란히 배어있죠. 안동민속촌은 전통 한옥과 초가집 등 안동 지역의 민속 문화를 재현한 공간으로 관상, 왕건과 같은 영화 드라마 촬영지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 에스엔에스에서 안동의 지베르니라고 불리며 가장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바로 낙강 물길공원인데요. 안동댐 수로 옆에 조성된 이 작은 공원은 마치 화가 모네의 그림 속으로 걸어들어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 아름다운 숲과 호수를 품고 있습니다. 비밀의 정원처럼 숨겨져 있다가 이제는 안동 여행의 필수 코스가 된 이곳 낙강물길공원의 싱그러운 풍경인데요. 많은 이가 꼽는 낙강물길공원의 백미는 단연 호수가에 놓인 징검다리와 벤치입니다. 이곳은 수많은 여행자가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유명한 포토존인데요. 호수를 배경으로 징검다리 위에서 찍는 사진은 찍는 것마다 화보가 됩니다.
낙동강이 내려다 보이는 자리에 당당하게 앉아있는 아흔아홉 칸의 대저택, 바로 임청각입니다. 이곳은 단순히 오래된 양반집이 아닙니다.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상징과도 같은 곳이죠. 대한민국 임시정부 초대 국무령을 지낸 석주 이상룡 선생의 생가이자 한 가문에서 무려 열한 명의 독립유공자를 배출한 독립운동의 성지인데요. 안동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임청각의 툇마루에 앉아보세요. 바람을 타고 전해지는 역사적 숨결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바로 옆에는 안동 고성이씨 탑동파 종택과 국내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오래된 전탑인 법흥사 지칠 층 전탑이 있습니다. 이곳은 짙은 숲속 계곡 사이로 마치 한 폭의 수묵화처럼 숨어있는 정자, 바로 만휴정입니다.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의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이제는 안동을 방문하는 분들이 가장 가보고 싶어하는 명소가 되었는데요.
합시다. 러브. 나랑.
로맨틱한 분위기와 선비의 청렴한 기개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곳입니다. 늦게 얻은 휴식이라는 이름처럼 바쁜 세상을 잠시 잊게 해주는 만휴정의 고즈넉한 풍경이 기다리고 있죠. 정자 앞으로는 넓은 너럭바위 위로 시원한 폭포가 쏟아져 내리고 정자 주변은 울창한 숲이 병풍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안동의 깊은 산속, 외나무다리 끝에서 만난 평온의 공간 만휴정, 이곳에서의 시간은 마치 멈춰버린 시계 바늘처럼 우리를 잠시 다른 세상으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이 안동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 여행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